안녕하세요, 호칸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갱신 안내 영상 찍고 있고요. 일단 음, 뭐 예상대로 이번 주랑 다음 주는 아마 업데이트 거의 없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번 주부터 엘모어가 시작이 돼서 아, 그런가 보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면, 일단 제일 먼저 방금 말씀드렸듯이 엘모어 시탑이, 응? 엘모어 시던이 나와서 이 주 동안 하니까 뭐 레벨 육십팔부터 입장 가능해서 캐릭 만드시고 바로 일본 던전 돌려서 육십팔 찍으시면 바로 엘모어로 칠십까지 편하게 올리실 수 있으니까 뭐 부캐 키우실 분들은 지금 키우셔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기 개요에 경험치랑 아이나사드 축복 두 배 준다고 쓰여 있는데 사백 마리 잡으면서 두 배인 줄 알고 기대를 했지만 이백 마리로 줄여놓고 두 배 준다고 뻥치는 거니까 역시 엔씨가 엔씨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종래 것보다 두 배를 주는데 종래 것보다 몬스터는 절반이다. 몬스터 절반인 거는 여기 내용이 아무데도 안 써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해보니까 어쨌든 절반밖에 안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상으로 옛날에는 상자를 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드다 세 개랑 그 다음에 성물 코인 팔백 개 몇 개 준다고도 쓰, 써놓지도 않고, 뭐 아무튼 드다 세 개랑 성물 코인 팔백 개 주니까 다른 시던은 변신 코인을 주지만 여기는 이제 성물 코인을 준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일 기념 프레젠트가 음, 안내가 미리 나왔는데 방송 끝나고 팔 줄 알았더니 다음 주 월요일부터, 다음 주 월요일이 딱 이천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판매를 하는데 딱 삼 일간만 판매하니까, 삼 일간 판매한다고 하지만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판매하는 거라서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월요일 땡 하자마자 사실 수 있는데 이천 다이아로 최상급 팩 하나, 퓨엘 이십 개, 상급 가루 이천 개, 명코, 변코, 인코를 이만 개씩 주고, 역시 성물 코인 안 들어가 있는데 한국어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토시 하나 안 바꾸고 그대로 주네요. 드다 귀속을 이백 개 주는데 맨 마지막에 주는 요 이천일 기념 배지라는 게 있는데, 이천일 기념 배지는 컬렉션에 등록하는 거고, 컬렉션에 등록하시면 축복 소모량 이 퍼센트 감소와 아이나스 축복 보너스가 이 퍼센트 올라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사서 바로 컬렉 등록하시면 되니까 잊지 말고 사시길 바랍니다. 일단 사양은 한국이랑 똑같으니까 뭐 그냥 넣으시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한국처럼 이거 요번에 못 사신 분들 위해서 마일리지로 판매도 할 거니까 만약에 못 사신 분들은 나중에 마일리지로 사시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된 판매 상품인데, 뭐 추가된 걸로는 일단 현금팩으로 조우의 종합 지원 상자가 나왔고, 이 주 동안 판매를 하는 건데 하루에 두 번씩 천백 엔에 판매를 한다. 근데 여기 조우의 선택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요 코인 상자 네 개 들어가 있으니까 설마 룬 교환석 조각 바꾸시고 기사단의 증표 삼천 개로 바꾸시는 분은 없겠지만 어쨌든 이런 게 들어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천백 엔에 네 개면은 그래도 천 다이아에 열 개씩 주는 패키지랑 거의 비슷한 해자팩이니까 오히려 여기 신비팩도 껴주니까 뭐 해자팩이랑 똑같은 효율을 보여주는 거니까 뭐 사실 분들은 사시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인나드릴의 인나드릴 상인의 성물 패키지가 추가가 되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 일주일 동안만 판매를 하고 상급 성물 뽑기팩 두 개랑 성물 코인 상자 두 개 주는 거니까, 요 상자에서는 만 개에서 오십만 개까지 나오는 거라서 성물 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사라고 일부러 내놓은 것 같은데, 아마 여기다가 성물 코인 껴서 하면 손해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다들 명예 코인 선택할 것 같은데, 어쨌든 성물 코인은 천백 엔에 두 개까지밖에 못 주겠다. 하지만 다른 코인들은 네 개까지 주고 싶다. 뭐 이렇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이천일 기념 패키지라는 게 나왔는데, 이거 참 왜 이렇게 내놓는지 모르겠지만 방금 설명드렸던 요 코인 패키지 코인 상자 네 개 주면서 천백 엔이라는 거 알고 보시면 일단 일주일 동안 판매를 하는데 계정당 한 번만 살 수 있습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 계정당 한 번만 살 수 있는 거 웬만하면 초해자 패키지여야 되는데 오백 다이아에 각 코인 이천 개씩만 주는 패키지를 내놨습니다. 한 번만 살 수 있는데 한 이만 개씩 줘도 될 것 같은데 이만 개씩 주지도 않고 이천 개씩 주면서 오백 다이아에 팔아먹는 모습을 보는데, 오백 다이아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현금으로 환산을 하면 한 천이백 엔 정도 하는데, 아까 말씀드렸던 천백 엔짜리 패키지를 사면 명예코인 만 개, 변신코인 만 개, 인형코인 만 개 하고 코인 상자 하나 남으니까 어떤 거 다른 거 하나 만 개를 더 가져갈 수 있는 패키지를 내어놓고, 왜 이거를 이천일 기념이니까 기부하세요라는 패키지를 내놓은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아무도 기부 안 했으면 저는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-, 참고로 여기는 상급 뽑기팩이지만 이 천백 엔짜리 패키지에는 신비팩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, 거기다가 유료 두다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음, 음, 얘네들 무슨 생각으로 이걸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왜 동시에 나오는 상품을 비교를 못하나? 아니면은 아무 생각이 없는 거겠죠? 도대체 이거를 왜 내놨는지, 그리고 일주일밖에 안 팔, 안 파는 초해자 패키지라고 이거 내놓은 것 같은데 제발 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거 사실 거면 이 천백 엔짜리 패키지 사십시오. 이것도 싫으시면 그럼 그래도 이거 천백 엔짜리 사는 게 낫지 않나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추가된 패키지로는 엘모어의 퓨얼릭서 보급 상자 추가가 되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주 동안 판매를 하고 이천 다이아에 최상급 팩 하나, 퓨엘 삼십 개, 그 다음에 코인 세 개, 그 다음에 유료 두다 이백 개, 그 다음에 엘모어의 제작 증서 하나를 주고 여덟 번까지만 구매 가능한 상품인데, 이 엘모어의 제작 증서 가지고 제작이 가능한 거는 여덟 개 가지고 뭐 영웅 미스터리 카드 변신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네 개로 세공주문서 제작을 하던가, 두 개 가지고 종합코인 상자 아니면은 상급 축복가루 상자, 그 다음에 두 개 가지고 여덟 개에서 받을 수 있는 걸 제작 도전을 하던가, 뭐 실패를 하면 신비팩 나오고 성공을 하면 영웅 상자가 나온다.
확률은 이십 퍼센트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래도 필요하신 분들은 사도 되지 않나. 그러니까는 사천 다이아에 코인 여덟 팩 가져가실 수 있거나 두 개로 두 개 제작되니까 여덟 팩 가져가시거나 아니면은 영웅 변신 도전하시는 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청룡의 성장 사기상자 사 주차 제작 갱신됐다고 나왔는데 사 주차 제작 아무것도 할 거 없으니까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라고, 일단 내용을 말씀드리면 룬 제작이 일단 나왔고 이 삼짜리 룬 제작도 나왔는데 이거 일 퍼센트 확률로 두 개 가지고 도전을 하는 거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지금 한국 보시면 알겠지만 이 빛나는 룬 상자라고 해서 명예코인으로 제작 가능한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 퍼센트 가지고 이거 돈 버리는 것보다 그냥 명예코인 이, 이거 살 돈으로 명예코인 사셔서 모아 두셨다가 삼 이상 룬 받을 수 있는 상자에서 더 좋은 거 가져가시면 되지 않나 일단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성장룬은 아직도 안 들어가 있으니까 뭐 이거 설마 만드시는 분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주말 제작도 나왔는데 주말 제작도 그냥 일 퍼센트 뽑기 세 개 가지고 오십만 명코, 오십만 변코, 오십만 인코 도전하는 거 나왔고, 계정별로 제작 가능한 거는 성장 포션 열 개로 곧 합성 포인트 만드는 거 나왔는데 이 합성 포인트에 성물 안 들어가 있으니까 성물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만드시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내용 영상 마치는 걸로 하고, 금요일날 내일 모레 공식 방송 있으니까 공식 방송에서 많이 줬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칸이었습니다.